또 신학적 관점에서 눈맞춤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크게 세 테마로 말씀을 주셨는데요. 첫 번째가 뭡니까? 여러분 기억하시죠? 성경은 결혼에서 결혼으로 끝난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부터 요한계시록 19장에 나타난 그 말씀을 근거로, 그러면 가운데는 뭐냐? 역시 중간중간 성경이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계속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얘기하고 또 결혼을 얘기한다. 그 핵심은 결국은 그리스도의 교회 사랑으로 꽂힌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주신 말씀은 특별히 뭐 호세아 2장 19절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이사야서 62장 4절에 나타난 그 말씀 헵시바와 뷰라를 통해서 어떻게 이 사랑이 또 전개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고, 그와 더불어서 또 그 시편 18편에 나타난 다윗의 시를 통해서 어떻게 또 이 사랑이 성숙되어 가는가, 어떻게 다윗이 그 하나님과의 그 사랑을 시적으로 표현하는가 하는 말씀을 사슴이 담을 뛰어넘는 그 말씀으로 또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뭐 주신 말씀이 맞지만 또 신약에 와서 누가복음 5장 또 누가복음 19장 여기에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어떻게 제자 예수님을 만나서 사랑을 고백하는가 베드로의 사례를 두셨고, 그리고 누가복음 19장에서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는데 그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가, 그래서 누가복음 5장의 말씀과의 그 비유를 통해서 그리고 삭개오의 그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는 그 갈망, 이것을 비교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고린도전서 14장 조금 전에 들으셨지만 22절 23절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과의 만남을 이루어야 가야 되는가라는 것을 실제적으로 우리 교회 생활과의 연결지어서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많이 갔는데요. 오늘 손원배 교수님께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조직신학적으로, 또 변순복 교수님께서 아가서의 그 장절 말씀을 분석하시면서 특별히 고대 근동에 있었던 그 눈맞춤에 대해서, 그리고 조금 전에 김철훈 교수님께서 주셨던 그 다양한 예수님의 사례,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그런 사랑들, 그것을 특별히 그 불신자와 신자와의 그 사이에서 일어나는 그 미묘한 사랑, 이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이루어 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전 목사님의 말씀에 눈맞춤, 또 세 분 교수님께 주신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간단하게 두 가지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아가서를 모르고서는 사랑을 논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가서, 우리가 이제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가서에 대해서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아가서를 잘 몰라요, 실제로는. 어? 마치 우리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있는 말씀들을 뭐 창세기, 출애굽, 레위기는 자주 읽고 또 신약에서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 이렇게 읽지만 중간쯤에 있는 소위 지혜문서라고 하는 이 솔로몬의 작품 가운데 하나인 사랑의 극치를 노래한 아가서를 잘 몰라요. 그러면서 사랑을 찾아요. 여러분, 사랑을 찾는데 하나님의 사랑이든 사람과 인간과의 사랑이든 사랑을 우리가 배우고 실천하려고 하면 사랑에 대해서 언급한 바로 아가서를 알아야 될 텐데 아가서를 잘 읽지를 않아요. 참 이거의 아이러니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아가서를 모르고서는 사랑을 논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사랑을 표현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가서를 통해서 사랑을 알기 시작하면 눈을 뜨면 솔로몬처럼 술람미처럼 사랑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 이야기들이 있지만 우리가 시를 쓰려면은 시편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편 1편부터 이 시 중에 시, 시는 짧은 한 sentence로 인생을 이야기하고 행복을 이야기하고 사랑을 이야기하잖아요. 압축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말하려고 하면 아가서를 반드시 알아야 되고, 그리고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것은 뭐냐 그러면 사랑을 하려면 이렇게 다양한 표현으로 마음에 있는 것, 생각하는 이 모든 것들을 표현해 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전 목사님께 주신 말씀의 핵심도 뭐냐 하면은 눈맞춤. 이 눈맞춤을 위해서 나타난 사랑이 성경이 우리에게 아주 다양하게 표현해 주는데 그것들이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실천될 수 있는가? 그래서 오늘 다양한 표현 중에 하나인 사랑을 눈맞춤으로 이렇게 오늘 주제를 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간단하게 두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사랑을 원하면 아가서를 읽어라. 그리고 사랑을 표현하려면 아가서에서 솔로몬과 그리고 술람미가 서로 주고받는 그 사랑 속에서 꽃피는 사랑, 열매 맺는 사랑, 이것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일상생활을 살아갈 수 있다면 그 이상의 아름다울 신앙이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교수님들을 통해서 주셔 다양한 신학적인 또 문학적인, 무엇보다도 그 변수부께서 주셨던 그 고대 근동에서 있었던 세상 사람들도 사랑을 위해서 뭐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종합적으로 우리가 묵상하면서 전 목사님이 주셨던 사랑의 눈맞춤으로 우리의 사랑도 정말 그 꽂히는 사랑으로, 감동이 있는 사랑으로 이렇게 성숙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2시간 동안 계속된 오늘 눈맞춤의 주제 아래서 진행된 신학자 토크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우리 교수님들 여러분 감사 인사하고 오늘 신학자 토크를 여기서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수님들.